안녕하세요, 젤라비입니다. 요즘 쇼핑몰이나 오프라인 돌아다니다 보면 가장 많이 보이는 게 워크웨어인데요. 워크웨어 하면 칼하트 디자인이 가장 유명한데 저는 국내 디자이너 브랜드 정말 많이 입어보고 그 중에 가장 마음에 들고 가장 저한테 핏이 잘 어울렸던 던스트라는 브랜드의 하나의 자켓 여러 가지의 코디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Let's take a long walk under the sun, no one else, just me and you. Sweet talking, ignoring everyone, that's all I wanna do. And if it ends up raining on us, we'll dance out in the rain. Or maybe just find.
제가 고른 던스트 자켓은요, 여기에는 이렇게 가죽으로 되어 있고요. 네, 기본적인 베이지 컬러인데 약간 회기가 도는 베이지처럼 보여요. 네, 저는 웜 톤인데도 좀 잘 어울렸고 단추랑 지퍼로 이중잠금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주머니가 있는데 주머니는 생각보다 깊이감이 좀 있어요. 제 손목까지 들어가는 기장감이고 이렇게 소매 부분에 단추로 사이즈 조절이 가능하고 접어서 입을 수 있도록 안쪽에는 벨벳으로 한 번 더 덧댐이 되어 있습니다. 안감은 따로 들어가 있진 않지만 두께감은 딱 늦가을까지 입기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렇게 안주머니가 하나, 전체적으로는 약간 오버핏입니다. 그리고 뒤쪽은 그냥 되게 깔끔한 군더더기 없는 디자인으로 보시면 됩니다. 첫 번째 룩은 핀터레스트에 나올 것 같은 룩입니다. <laughs> 정말 핀터레스트에 나올 것 같은 룩 아닌가요? 저는 키가 169에 50이거든요. 평소 사이즈는 거의 55 사이즈를 많이 착용하는데 이런 워크자켓 같은 경우에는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오버핏이 조금 더 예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입었고 제가 입었을 때는 허벅지 중간까지 오는 긴장감으로 떨어지고 있고 어깨 라인도 살짝 내려오는 그런 핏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룩의 워크 자켓은 이렇게 소매를 한번 접어서 이 코듀로이 소재가 좀 보이도록 연출을 해줬어요. 안쪽에 입고 있는 건 7부 팬츠 그리고 레이스 상의를 착용을 했는데 전체적으로 컬러감이 많지 않다 보니까 이런 패턴감을 같이 넣어줬을 때도 좀 심심하지 않게 연출을 해줄 수 있는 것 같고 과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팬츠 같은 경우에는 프론트 로우라는 브랜드 제품이고요. 저는 스몰 사이즈를 착용을 했는데 기장감이 딱 무릎까지 이렇게 내려오는 기장감들이 다리가 안 짧아 보이고 예쁜 것 같고, 그리고 위쪽에 입고 있는 이 상의 같은 경우에는 슬로우 가먼츠라는 브랜드 제품입니다. 이렇게 꽃 패턴으로도 들어가 있고 앞쪽에 셔링이 또 잡혀져 있고 이렇게 V넥으로 되어 있어서 너무 답답해 보이지 않는 그런 디자인이고, 이렇게 워크 자켓이 사실 좀 정말 manish할 것 같고 그런 느낌인데도 이렇게 탁 걸쳐줬을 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슈즈는 플랫 슈즈, 아크네의 플랫 슈즈와 헤어밴드로 한번 연출을 해줬고, 요거는 글로니 제품인데 저는 글로니의 그 로고가 나오는 건 조금 별론 것 같아서 로고를 탁 띄워버렸어요. 글로니 제품이에요. 네, 루이비통 보스턴백. 저는 요거는 28 사이즈였던 것 같아요. 28 사이즈. 28 사이즈 루이비통 보스턴백으로 같이 연출해줬습니다. 하나의 꿀팁이 있다면 여러분, 이 헤어밴드는 귀를 꼭 닫아주셔야 돼요. 제가 귀가 커서 요거를 맨날 오픈하고 착용을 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좀 닫는 게 더 예쁘네요. 귀걸이까지 해주면 완성! 두 번째 룩은 뭔가 좀 캐주얼한 룩을 연출하고 싶어서 착용을 해봤습니다. 던스트 공원 보면 이렇게 똑같은 이 카라티를 같이 연출했거든요. 요거는 제가 스타일링을 조금 베껴봤는데 이렇게 좀 컬러 포인트를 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 너무너무 예쁠 것 같더라고요. 예뻐! 근데 요거는 입어줘도 되고 이렇게 걸쳐준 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나는 그냥 좀 밋밋한 스타일링 싫다 하시는 분들 이렇게 딱 걸쳐서. 팬츠는 기본적인 통이 살짝 있는 오버듀 플레어의 요 데님 팬츠를 같이 착용을 했고요. 워싱이 들어가 있어서 조금 더 심심하지 않게 연출을 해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티는 완전 기본 티. 요거 핏이 너무 좋아요. 한번 벗어서 보여줄까? 르라는 브랜드의 티셔츠고요. 기본 티라서 그냥 핏이 너무 좋아요. 앞쪽은 이렇게 넓게 보트넥 느낌으로 오픈되어 있고요. 뒤쪽은 살짝 좀 더 파여져 있는 그런 기본 티입니다. 근데 좀 쉽게 입기 좋은 것 같아요.
모자는 에임레온도르라는 브랜드의 양키즈가 또 그려져 있는 모자인데 딱 가을 시즌에 이런 모자 정말 많이 쓰시더라고요. 근데 여기 브랜드 핏 정말 좋고 예쁩니다, 여러분. 신발은 컨버스. 컨버스는 하이입니다. 저는 컨버스 요 별이 보이는 게 가장 큰 포인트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로우보다는 저는 하이를 아주 아주 사랑합니다. 이번에는 소매를 걷지 않았어요. 걷지 않고 그냥 그 느낌 그대로 러프하게 연출을 해줬고, 가방도 브라운 컬러의 이제 스웨이드 가방을 같이 연출을 해줘서 딱 가을 무드 많이 잘 나는 스타일링입니다. 요 브라운과 그린과 데님과 화이트와 네이비의 조합이 너무너무 좋아요. 만족스러운 저의 두 번째 룩입니다. 세 번째 룩은 멋을 조금 냈어요. 제가 지금 연출한 룩은 빅 백을 이제 또 올 트렌드잖아요. 그래서 빅 백을 하나 연출을 해주고요. 팬츠는 르라는 브랜드의 팬츠입니다. 워싱도 예쁘고 전체적으로 일자로 스트레이트로 한 핏인데 기장감이 길어서 키 크신 분들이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 여기엔 또 벨트 같은 하나의 액세서리가 또 들어가 있는 게 조금 더 단정한 느낌을 줘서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위쪽에는 메종마레라는 브랜드의 이제 카라티를 같이 겹쳐서 연출을 해줬는데 이 그레이와 레드의 조합은 여러분 잊으면 안 돼요. 너무 예쁘거든. 아시죠? 가방에 여기 손을 넣고 이런 식으로 좀 들어줘야 멋스러워요, 여러분. 이렇게. 가방은 메종마레 제품이고요. 신발은 제가 로퍼 요거는 처치스라는 브랜드의 로퍼입니다. 가격대가 조금 있는데 되게 오랫동안 신을 수 있는 정말 견고하고 편안한 그런 로퍼예요. 여기에 포인트는 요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살짝 올려준 트렌치 같은 느낌으로 세 번째 룩을 마무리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또 접어줘도 예쁜 것 같아. 아, 이 룩도 너무 마음에 드는데? 제가 오늘 입으면서 룩들이 다 너무 마음에 들어요. 여러분들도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세 번째 룩은 살짝 카라를 올린 게 포인트인 룩입니다. 안쪽에 것도 핏을 한번 살짝 보여드릴까? 워크웨어의 매력은 이렇게 툭 걸쳤을 때도 예쁘다는 거. 들고 다닐 때도 너무 예쁜 느낌을 낼 수 있기 때문에.
네 번째 룩입니다. 약간 찍으면서 빛이 빨리 갔어요. 아, 가을은 빛이 너무 빨리 가. TMI. 빛이 조금 바뀌었어도 양해 부탁드릴게요. 네 번째 룩은 딱 가을에 유행하는 아이템 다 때려 넣었어 같은 룩입니다. 쇼츠, 그리고 아가일 패턴, 그리고 브라운 컬러의 운동화까지 같이 연출을 해줬고요. 이렇게 아가일 패턴은 가을에 또 빠질 수 없는 아이템 니트 중에 하나잖아요. 베이지 컬러랑 이렇게 그레이 컬러의 아가일이 정말 잘 어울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같이 연출해줬고, 요거는 그로브 제품이에요. 그리고 팬츠도 그로브 제품에 쇼츠를 같이 매치를 해줬는데 요즘 날씨가 좀 추워져도 이렇게 쇼츠를 많이 연출을 해주잖아요. 엉덩이를 좀 덮어주는 기장감이기 때문에 뒤쪽에서 부담스럽지 않고 쇼츠로 같이 연출을 해줌으로써 조금 더 트렌디하게 스타일링을 해봤습니다. 양말은요, 메종마레의 양말이고요. 이 슈즈는 브라운 컬러의 스탠드 오일 슈즈를 같이 매치해줬습니다. 요 브라운이랑 요 자켓에 있는 카라에 있는 브라운이랑 조금 컬러 매치가 잘 되는 것 같아서 연출해줬는데 요거 너무너무 잘한 것 같아. 그리고 가방은 제가 좀 자주 착용하고 있는 ATT의 기본 블랙 컬러의 가방입니다. 이렇게 툭 매기 좋은 것 같아서 같이 연출해줬어요. 머리를 제가 그냥 포니테일로 하나 묶어줬는데 이렇게 하면 이것도 살짝 오늘 제가 보여드린 거 다 핀터레스트에 좀 나올 것 같지 않나요?
핀친자.
핀친자. <laughs> 핀친자. 다섯 번째 룩은 여러분들이 정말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스웨셔츠로 코디한 워크자켓입니다. 이렇게 프린팅이 조금 들어가 있어서 앞쪽에 좀 심심하지 않게 딱 보자마자 그 프린팅이 좀 눈여겨보일 수 있는 그런 스웨셔츠를 같이 연출했고요. 그다음에 여기다 워크 자켓은 너무 잘 어울리는 찰떡궁합 말해 뭐해 스타일링이에요. <laughs> 팬츠는 아딧이라는 브랜드의 벨벳으로 되어 있는 쇼츠고요. 아까 그로브 제품은 조금 더 짧아서 조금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이걸로 좀 봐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스웨셔츠는 NU의 그냥 기본적인 정말 시그니처로 가져가는 그런 스웨셔츠입니다. 이 핏도 한번 보여드려야겠다. 이렇게 코펜하겐, 이번 또 주제가 코펜하겐이더라고요. 그래서 코펜하겐이 그려져 있는 시티 맨투맨. 전 1 사이즈를 착용했고 그래도 약간의 오버핏인 그런 스웨트셔츠입니다. 이렇게. 그리고 양말이랑 저는 삼바, 기본적으로 또 많이들 가지고 계시는 아디다스 삼바 제품을 착용을 해줬고요. 가방은 제가 앞전에 들었던 스웨이드 소재의 ETTE라는 브랜드의 가방으로 같이 연출을 해줬습니다. 전체적으로 색감이 무채색이고 튀는 컬러는 없지만 앞쪽에 이렇게 프린팅으로 있음으로써 좀 심심하지 않는 좀 재미있게 연출을 해주실 수 있어요. 이것도 이런 식으로 살짝 매주는 그 느낌이 예쁜 것 같아요. 저의 마지막 룩은 나 오늘 완전 멋있어 룩입니다. 해외 셀럽이 이렇게 정말 정말 무채색 스타일링을 많이 했었는데 이렇게 화이트 팬츠에 블랙 컬러의 티셔츠. 그래서 저는 지금 로퍼를 착용했는데 여기에 스틸레토 힐 같은 거 같이 착용해 주셔도 너무 멋있을 것 같아요. 저는 팬츠가 살짝 짧아서 그냥 로퍼로 연출을 해줬습니다. 여기에는 쪽머리에 이렇게 머리 묶은 거에 선글라스를 꼭 껴줘야 돼요. 완전 시크한 느낌으로. 이 티셔츠는 아까 보여드렸던 르 제품의 블랙 컬러로 기본 디자인이고 팬츠는 그로브 제품입니다. 허리 라인 되게 잘 잡아주고 전체적으로 핏감이 아방하게 떨어지지만 앞쪽에 핀턱이 좀 잡혀 있음으로써 앞에서 봤을 때 다리가 좀 더 길어 보이는 그런 팬츠고요. 이렇게 워크자켓 베이지 컬러를 착용했을 때 컬러 매치감이 너무 좋은, 그냥 너무 깔끔하게 입을 수 있는 룩입니다. 가방은 레이브의 제품이고요. 요거는 스웨이드 소재의 브라운 컬러의 숄더백을 착용을 해줬어요. 이 선글라스는 젠몬 제품입니다. 반도네온. 이거 정말 많이 물어보더라고요. 제가 자주 착용해서 그런지 요거 시리즈 넘버가 뭔가요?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제가 스틸레토 신는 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스틸레토를 신으면 이런 느낌입니다. 바지가 조금 더 길다면 저는 스틸레토를 조금 추천을 해드려요. 아니면 통이 좀 이렇게 좀 딱 떨어지는 그런 스트레이트 핏이라면 이렇게 스틸레토를 <laughs> 신어주시면 더 멋있을 것 같습니다. 요렇게 느낌 아시죠? 그냥 느낌만 아는 걸로. 네, 아, 이거 너무 멋있는데. 바지 좀 가려줬으면 너무너무 좋았을 텐데. 약간 아쉽습니다. 그리고 아직 끝나지 않았어, 나의.
그리고 나는 추위를 조금 더 많이 탄다 하시면 저의 킥이에요. <laughs> 킥! 저의 킥인데 이렇게 두꺼운 니트예요. 썸웨어 버터라는 브랜드 제품이고 그냥 이렇게 도톰한 레드 컬러는 또 가을에는 여러분 이거를 그냥 이렇게만 둘러주시는 거 좀 재미없어요. 목도리처럼 이렇게 살짝 둘러주셔야 가을 느낌 난다. 외국에서 본 것 같지 않아요? 그 카페에서 커피 드시는 외국인을 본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헤이, 택시! 이렇게 그냥 툭 둘러주시면 됩니다. 워크웨어, 워크자켓 진짜 스타일링 너무 무궁무진. 이렇게 6가지의 워크자켓 스타일링을 보여드렸는데 제가 보여드린 스타일링 외에도 원피스에도 잘 어울릴 것 같고 정말 무궁무진한 스타일링이 가능하니까 올 가을에는 워크자켓으로 멋있는 스타일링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게 가장 마음에 드셨나요? 제 어떤 룩이 가장 마음에 드셨는지 1번부터 6번까지 남겨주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